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구정명절이 어제 지났습니다. 아, 지나고 이제부터는요, 어, 농사철을 에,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아, 제가 있는 김포총회 신학 또 바이블스토리 산책 방송과 어, 등대교회가 있는 이곳은 음, 경기도 어, 어, 김포시 양촌읍 어, 삭시갈마로 오십사 번 길 일일사입니다. 아, 시골입니다. 시골 같지 않는 시골이에요. 어, 아직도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예, 들어 계시는데 지금 이제 어, 내일쯤 되면 어, 과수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나오셔서 가지치기를 하시기 시작할 겁니다. 어, 그리고 어, 농가 밭을 에, 다시 음, 봄을 맞이하기 위한 그런 준비들을 하시게 되겠죠. 어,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 가는데요. 이십 장에서 포도원 농부의 에, 말이 나와요. 이 포도원 농부가 음, 포도원에 들여보낼 일꾼들을 구하러 이 장터로 나가게 되죠. 예, 이 비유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 핵심이 뭘까요? 여러 분야, 여러 모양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구원의 주권이 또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품삯을 얼마를 책정하고 어떻게 줄 것인가에 대한 그 주권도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이 포도원에 이제 농사를 짓는데 이 일꾼이 많이 필요해서 어, 일찍 나가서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어, 사람을 불러서 포도원에 들여봅니다. 이 포도원에서 어, 농사, 봄 농사를 준비하는 그런 단계인지 아니면 포도를 수확하기 위한 것인지, 예, 그런 말은 없어요. 예, 그 일의 어떤 종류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는 어, 그 농사를 위해서 동원된 일꾼들을 부르느냐 부르지 않느냐, 그리고 그 불렀으면 음, 얼마의 품삯을 제시하는 것도 주인의 권한이고 그 제시한 그 품삯에 대해서 어, 주는 것도 주인의 몫이라는 것을 말씀을 해요.
아침 일찍 들여보내고 또 중간에 가서 또 일꾼들을 들여보냅니다. 일을 하다 보니 또 일꾼이 더 필요해서 마지막 때인 제 삼 시, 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사람들이 있으므로 어, 그를 다시 들여보냅니다. 제십일 시라고 하면 어, 우리 시간의 개념으로 하면 오후 다섯 시 정도 되는 거예요. 여섯 시에 이제 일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근데 다섯 시에도 사람을 부르고 아침 일찍 아홉 시에도 부르고 정오에도 부르고 세 시에도 불렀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주인의 입장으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오늘 땅이 오백 평이든 천 평이든 그 천 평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의 수는 경험적으로 알 겁니다. 오늘 어디까지 일을 해야 되는데 이 평수에서는 몇 사람의 일꾼이 필요하겠구나 라는 것을 주인은 당연히 알죠. 경험적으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주인을 보면 아침 일찍 불러오고 정오에 가서 또 불러오고 또 오후 세 시에 가서 또 불러오고 심지어 작업 종료 한 시간 전에도 또 불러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인이 그 음, 일을 하기 위한 농사꾼을, 일꾼을 불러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주인의 일보다는 어, 노동자의 입장에서 사람을 채용하는 겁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주인이 그 자기의 에, 에, 맞는 일꾼들을 찾아내기 위한, 주인을 위한 일꾼이 아니고요, 에, 노동자를 위한 채용을 하고 있어요. 어, 그것이 나오죠. 그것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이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서 있느냐. 아, 그러면서 내 포도원으로 와서 일을 하라 라고 합니다. 예, 주권이 주인에게는, 채용의 주권은 주인에게 있지만 자기 입장이 아니고 노동자의 입장에서 채용한다는 것이고 아주 선한 주인이죠. 그리고 이제 품삯을 줄 시간이 됐어요. 시간이 돼서 어, 나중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는 거예요. 제십일 시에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차례차례로 주는데 오후 세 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줘요. 정오에 온 사람도 한 데나. 근데 맨 먼저 부름받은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면, 아, 맨 마지막에 와서 한 시간을 일했었는데 한 데나리온을 준다? 그러면 나는 아침 일찍부터 하루 종일 일을 했으니 더 주겠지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죠. 아마 정오에 부름받은 사람도 자기가 한 데나리온을 받기까지 그런 기대를 했을 것이에요. 왜냐, 한 시간 일한 사람이랑 다섯 시간 일한 사람이랑 시간당 계산을 하면 예, 공, 똑같이 일 데나리온을 준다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자기들이 생각을 했겠죠. 근데 주인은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이나 오전 아홉 시에 온 사람이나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줬어요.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합니다. 왜 저 사람은 한 시간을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을 주고 저는 하루 종일 일했는데도 한 데나리온을 줍니까? 그랬을 때 주인이 하는 말이 뭐, 내 것을 가지고 내가 주는데 너에게 약속한 것만큼 주는데 어, 그것에 대해서 너는 선하고 나는 악하다 할 수 있느냐? 왜냐? 아홉 시에 부르러 갔을 때도 한 데나리온을 약속한 것은 주인이거든요. 그래서 그 주인의 약속대로 아침 일찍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준 거예요. 마지막에 한 시간을 일했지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은 주인의 권한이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가요? 선한 주인, 선한 청지기적인 사명을 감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태어나면서부터 믿어, 믿은 사람도 있고, 심지어 어, 엄마의 신앙 가운데 태어나서 복중에서도 이 찬양 듣고 어, 태어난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임종 직전에 믿어서 구원받는 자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이라는 개념, 어, 어, 영생으로 들어가는 그것은 어, 어떠한 시간의 개념이 아니고 또 자기의 의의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죠. 두 번째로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십 장에 가시면 이십 장 십육 절에 가시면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어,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 말씀이요. 십구 장에서도 주님이 이 부자 청년에게와 대화를 하시면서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삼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십구 장 마지막 절도 이십 장의 포도원 품꾼 비유에서 마지막 절인 십육 절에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도 있다. 그러면 먼저 된 자가 뭘까요? 누굴까요? 먼저 된 자는 바로 어, 믿음을 먼저 시작한 유대인이라 할 수 있죠. 나중된 자는 이방인이라 할 수 있죠. 이게 먼저 된 자인 유대인이 나중에 구원을 받을 수도 있고, 나중에 된 자, 그러니까 이방인이 먼저 구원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 되겠죠. 또 한 가지 해석은 믿음은 율법으로 시작하지만 복음으로 완성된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겠죠. 그러니까 유대인이 먼저 믿기 시작했으나, 먼저 하나님을 영접했으나, 그러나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지 못함으로 이방인이 먼저 구원을 내 들어가고 유대인이 나중에 들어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 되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뭐라고요? 율법으로 복음, 믿음을 시작하지만, 그렇죠. 모세 오경부터 성경은 쓰여지고 있잖아요. 예, 모세 오경으로 시작하지만 어, 무엇으로 끝난다고요? 복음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예, 복음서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이 복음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 또 세 번째로는요, 율법적인 믿음보다는 복음적인 믿음이 더 크다라는 말씀이 되기도 하겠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도마에게 말씀을 하실 때 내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더 크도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적인 구원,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느냐 이해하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예, 먼저 온 자인 아홉 시에 부름을 받은 사람이 열한 시에 부름받은 자가 한 데나리온 받는데 자기도 한 데나리온 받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그것은 율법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포도원 품꾼의 이 비유는 생명의 법칙이요 구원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일반 일터의 법칙은 뭐냐면 세상의 규정, 규칙이죠. 그래서 율법은 어, 세상적인 에, 그런 어, 잣대로 어, 바라보면 복음으로 절대적으로 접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 속에서도 어떤 분들은 율법의 잣대로 그 복음을 에, 잘라내요. 그러면 어, 복음이나 복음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 속에서도 복음을 봐야 되고요. 복음 속에서도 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하심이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늘 초점이 그리스도 예수께로 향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보시기를 바라고요. 이 포도원 품꾼에서 이 먼저 들려보내진 이 일꾼은 자기를 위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주인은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자기를 위해서 품꾼을 들여보내는 것이 아니고 그 영혼을 생각하사 품꾼을 들여보내듯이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그래서 하나님을 보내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바라봄의 법칙, 믿음의 법칙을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입니다. 오늘 그 믿음을 한 번 더 어, 되짚어보고 그리고 어, 그리스도 예수께 더 어, 초점을 맞추는 어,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